조직스토킹 피해자, 고통의 사슬을 끊기 위한 가족의 심리적 방패 찾기. 롤러코스터 감정일기 조직스토킹 피해자, 고통의 사슬을 끊기 위한 가족의 심리적 방패 찾기. 첫 번째 날 미친 시나리오의 시작. 오늘도 어김없이 생활의 라이트가 꺼지는 순간 불이 꺼진 것 같은 감정의 롤러코스터에 올라탔다. 언제나처럼 간섭과 감시가 기약 없는 밤을 불안하게 채운다. 가족들은 나를 걱정하는 눈빛으로 바라보지만 그들도 이 기괴한 상황에 얼마나 무기력할지 모른다. 가해자들은 오늘도 나의 소중한 개인 공간에 침입하기 위해 다양한 방법을 동원했다. 야, 너랑 우리 관계는 특별해. 라고 외치는 거리의 공사 현장 인부들의 비명. 공사 소음 뒤로 숨어서 소곤소곤하는 그들의 모습이 너무나도 우스꽝스럽다. 이런 전투 기법 아마도 그들만의 비밀 병기라도 되는 걸까? 두 번째 날 거리의 연인들. 길을 지나가는데 오토바이에 타고 지나치는 배달부가 나를 멈추게 했다. 넌 나를 잊지 못할 거야. 라며 지나가면서 외치던 그 찌질한 선언. 마치 사랑에 빠진 시골 촌놈처럼 느껴졌다. 왜 이렇게 반갑게 대화하려 했던 걸까? 그들은 마치 내가 그들의 사랑의 대상인 양 착각하며 집착하고 있는 것 같다. 하나의 웃긴 사실은 그들이 나에게 보내는 메시지가 결국 그들 스스로의 존재 이유가 된다는 것이다. 그들이 나를 괴롭히지 않으면 그들의 존재가 무의미해질까 두려운 걸까? 그렇다면 그들의 사랑은 정말 우스꽝스럽다. 세 번째 날 불안의 감정 속에서의 밝은 순간. 오늘 저녁 자리에 택배기사가 배달을 가져오면서 당신 때문에 나의 하루가 즐거워 라고 하는 바람의 미소가 절로 나왔다. 아니, 이런 분위기에서 웃지 않을 수가 없다. 현실에선 불편한 괴롭힘이지만 이렇게 소소한 유머로 승화하면 내 심리적 방패가 생기는 기분이다. 가해자들은 마치 명대사 권사와 같은 모습으로 일상에 삽입된 편안한 대화 속 가해자가 되어 있다. 그들의 모습을 바라보면 도리어 연민이 생길 정도이다. 왜 그러지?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